아, 좀 이렇게 높은 것 같죠? 단상을 좀 밑으로 내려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예, 공덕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반갑습니다. 예, 공덕교회를 지켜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이 부족한 사람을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많이 부족한 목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 하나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질그릇같이 보잘것없는 제가 하나님을 믿게 돼서 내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게 되었으니 내 능력은 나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질그릇을 보지 마시고 말씀으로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겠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 앞에 일곱 번 절을 하며 나아갈 때 가장 무서워하던 형의 얼굴을 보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다 이렇게 말했죠. 낮추고 비울 때 우리는 작은 자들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모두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배란 예를 갖추어 배한다, 곧 절한다는 뜻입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이 성막에서 성막의 문을 들어갈 때 그 문이 작아서 머리를 숙이고 들어갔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나를 낮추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짐승을 잡아서 내장과 기름을 태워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겉이 아닌 속을 바쳤습니다. 겉이야 다 화장하고 관리하고 말끔하게 해서 다니기 때문에 다들 문제가 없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겉을 보지 않고 속을 보십니다. 육체의 눈은 속을 볼 수 없고 겉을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말씀입니다. 내장과 기름이 별로 정결하지 못한 것 같이 세파에, 세파에 살다가 생겨난 온갖 더러운 것들이 내 마음과 삶을 지배하고 있으니 이것을 태워 바쳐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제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한 점과 죄와 약점을 넉넉히 받아주시고 품어서 용서해 주신다는 뜻이죠. 그래서 예배란 나를 낮추고 나의 것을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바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하나님께 드리는 복된 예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느헤미야의 지도하에 완성된 성벽 앞에 모인 사람들이 에스라가 읽고 풀이하는 모세의 율법을 듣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하고 다시 이스라엘이 재건되는 이 역사에 관해서 알아야 합니다.
솔로몬의 통치가 끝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의 때에 나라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졌습니다. 북이스라엘로 열 개의 지파가 올라갔고 남유다는 유대 지파와 레위 지파만 남게 됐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당시 중동 지역에서 가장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주전 육백팔십팔 년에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이들이 멸망했을 때 남유다 사람들의 생각은 여러 가지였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께 예배한 것이 아니라 베델과 단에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예배하고 절했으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을 앗수르를 통해서 치셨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으니 이제 앗수르는 남유다도 멸망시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하스 왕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앗수르는 물러갔지만 유다 역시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 파괴됐습니다. 그래서 왕을 비롯한 고위직의 관원들은 모두 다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대로 바빌론으로 끌려갔던 유대인들은 칠십여 년 만에 고향인 유대 땅으로 되돌아오게 됐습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킨 후에 모든 유대인들을 고향으로 되돌아가게 해주었던 겁니다. 고레스는 바벨론에 의해 탈취되어 갔던 모든 성전에 김을 들이며 성전 재건에 필요한 모든 자재나 필요한 물품들까지 지원해 줬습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고레스는 참으로 고마운 왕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일 차 포로 교환이 이루어지는데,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는데 바로 이들이 제일 먼저 했던 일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신앙은 성전이 중심이었기 때문에 성전을 재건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로 만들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일이 그렇게 쉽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남유다가 바빌론에 의해 멸망당했을 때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대로 사마리아 지역에 남아있었습니다. 당시 앗수르는 다른 민족들과 결혼을 해서 융합시키려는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은 앗수르 사람과 결혼해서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후손들을 사마리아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죠. 또한 바빌론으로 끌려간 사람들은 일반 평민들이 아니라 왕족과 귀족들이 중심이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여전히 전쟁으로 폐허가 된 유대 땅 황무지에 남아서 근근히 생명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성지를 여행해 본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지방은 거의 사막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지역과 갈릴리는 물도 많고 나무가 많습니다. 대단히 살기 좋은 곳이죠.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했던 이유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앗수르 사람들과 혼혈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포로로 잡혀간 유대인들과 황무지에서 고생고생하면서 생명을 연장했던 사람들과는 달리 북이스라엘 지역에서 잘 먹고 잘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차 포로 교환이, 귀환이 이루어지자 바벨론에서 귀환한 사람들과 본토에 있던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성전을 재건하려고 했습니다. 이때 사마리아 사람들도 성전 재건에 참여했다고, 참여하겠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같이 서로 화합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바빌론에서 돌아온 지도자들과 본래 유대 땅에 고생고생하면서 목숨을 연명했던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전 재건에 참여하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이방 민족과 피를 섞으며 부유하게 살던 사람들과 협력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한 차별은 예수님 시대까지 이어졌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냥 참고 인정하고 서로 하나 됐으면 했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아마도 그만큼 남유다 사람들의 마음의 상처가 컸다는 그런 얘기였겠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성전을 재건할 수 없게 되자 성전 건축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성전이 재건되기까지 십사 년이나 걸렸던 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성전 건축까지는 좋았는데 그 다음에는 성전을 건축하는데 누구 공로로 완공했느냐 하는 주도권 싸움이 일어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사람들과 유대 땅에 남아있던 사람들이 협력해서 완성시킨 것입니다. 만들 때까지는 좋았는데 완공되고 나서 보니까 이 두 그룹 간의 갈등이 있었던 겁니다. 뭐 요즘 교회하고 아주 상당히 비슷한 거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다니엘과 같이 준수하고 가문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실 잡혀가서 고생한 것이 아니라 다니엘의 경우와 같이 좋은 대접받고 좋은 교육받으면서 살게 됐던 겁니다. 그런데 남아있던 사람들은 이런저런 고생하며 고난을 견딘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을 위해 페르시아로부터 온 사람이 느헤미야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건축하면 서로 하나 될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건축해도 갈등은 여전했습니다. 건물이 사람을 하나로 만드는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윤택한 생활을 하고 있던 느헤미야는 느헤미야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하나니에게 유대 땅 사람들의 형편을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던 유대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느헤미야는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합니다. 고난받는 민족과 이웃들의 아픔을 자기 자신의 아픔으로 받아들이는 바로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 성벽이 완성된 이후에 바벨론의 포로로 있던 사람들과 유대 땅에 원래 있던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서 학사 에스라가 낭독하는 율법서를 듣고 눈물과 기쁨으로 하나 되는 감동적인 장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제일 절에는 칠월이 되자라고 했죠. 이 절에는 일곱째 날 초하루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칠월은 양력으로 새해 첫날입니다. 특히 일 절에는 모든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을 뜻하는 히브리어는 콜하임입니다. 이 용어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열 번이나 언급되고 있습니다. 바벨론으로 갔다 돌아온 사람들이나 본래 유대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다 모여들어서 장관을 이루고 있었던 겁니다. 본문 제삼 절에 의하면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벽부터 정오까지 대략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동안 율법책만 낭독했다는 것인데, 특이한 점은 성전이 아닌 수문 앞 광장에서 이 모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수문은 기혼샘이라고 하는 샘물과 연결된 물이 지나가는 물이었습니다. 이 수문 앞에 거대한 광장 앞에서 모든 백성이 모여 장시간 동안 율법책을 듣고 있었습니다. 에스라는 책을 열고 율법책, 곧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서를 읽었습니다. 이들은 창조와 노아의 방주, 아브라함의 이야기, 요셉의 이야기, 미리암과 모세의 이야기, 창세기와 하나님 창조와 율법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전에 에스라가 두루마기의 성전을 펼쳐들었을 때 모든 백성들은 일어섰다고 했습니다. 율법이 낭독되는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동안 모든 백성들은 다 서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 의하면 위대하신 하나님을 송축할 때마다, 그 성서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올 때마다 사람들은 아멘 아멘 하면서 바닥에 엎드렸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평상시에 여호와라는 이름을 입 밖에 낼 수 없었습니다. 여호와라고 부를 때는 일 년에 딱 한 번입니다. 대속죄일 날 대제사장이 여호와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그날 하나님의 이름을 듣고 난 뒤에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그 이름을 다 잊어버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십 계명 제삼 계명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평상시 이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아도나이, 곧 나의 주님이라고 했습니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을 송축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아도나이라고 부를 때였습니다. 이때마다 백성들은 무릎을 꿇고 땅에 절하며 아멘 아멘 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간절하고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라가 이들 앞에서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말씀을 깨닫게 했을 때 오늘 본문 제구 절에 의하면 이들은 다 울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깨닫다고, 깨, 깨닫게 했다는 것은 본래 성서가 히브리어로 돼 있었는데 바빌론에서 돌아온 백성들은 바빌론 사람들이 사용했던 아람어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희미하게 히브리어를 알고 있던 그들에게 에스라와 주위 사람들이 아람어로 말씀을 풀어줄 때 이들은 눈물을 흘렸다는 거죠. 본문 제구 절에서 백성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백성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콜하임, 모든 백성입니다. 모든 백성, 히브리어를 사용하건 아람어를 사용하건 언어에 상관없이 참석한 모든 백성이 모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눈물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참회이고 둘째로는 말씀 안에 하나 됐다는 뜻입니다. 우상숭배로 인해 나라가 망하고 방황했던 지난날에 대한 참회였고 또한 그들이 모두 한 곳에 모여 율법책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된 데에 대한 감동의 눈물이었습니다. 성전의 건물은 이들을 하나 되게 할 수 없었지만 율법책을 낭독할 때 그곳이 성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 되어 말씀 앞에 감동했습니다. 이들이 눈물을 흘리던 자리가 수문 앞이라는 것도 의미심장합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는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돌을 올려 단을 세우고 포도주가 아닌 물로 전제를 삼았습니다. 제단 주변에 도랑을 파서 그 도랑에 물이 가득 찰 때까지 전제에 물을 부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눈물의 회개를 드렸던 겁니다. 열두 지파 모두 하나님을 떠난 과거의 우상숭배를 회개하며 눈물을 흘릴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 도랑에 가득 찼던 물까지 다 핥았다고 했습니다. 그 회개를 받아주시고 열두 지파의 눈물을 닦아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전 건물이 아닌 수문 앞에 모인 백성들은 율법책이 낭독될 때 눈물을 흘렸습니다. 수문 앞에 물과 회개의 눈물이 하나가 되고 이로써 그곳에 있던 모든 이들은 하나가 됐습니다. 그러자 느헤미야와 에스라는 이날은 기쁜 날이니 슬퍼하지 말라, 울지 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본문 제십 절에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들을 정숙하게 하고 본문 제십이 절에 의하면 서로 먹고 마시고 크게 즐거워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같이 울고 같이 웃고 같이 즐거워했다는 겁니다. 무슨 분위기인지 잘 아시죠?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고 그 안에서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다시 웃기도 하고 서로의 벽이 허물어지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수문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고 그 안에 하나 된 이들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회중이 됐던 겁니다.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의 중요한 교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진정한 성전이란 사람들이 말씀 아래 모인 바로 그 자리라는 겁니다. 이들은 성전이 아닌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수문은 물을 통제하는 곳이지 예배를 드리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모든 백성이 모여서 율법의 말씀을 듣고 반응하고 하나 됐을 때 그곳은 거룩한 장소로 바뀌었던 겁니다. 바울 서신에서 묘사되는 교회는 항상 에클레시아입니다. 에클레시아란 건물이 아니고 사람들의 모임, 성도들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성도들의 공동체이고 특히 오늘 말씀을 비추어서 해석해보면 말씀 앞에 모여서 하나 되는 공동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영국에 있을 때 대학교에서 랭캐스터 시내 쪽으로 들어가면 돌로 만들어진 꽤 괜찮은 모양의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는 더 이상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이 예배당 건물 절반은 술집으로 바뀌었고 절반은 술과 음료를 파는 liquor store로 바뀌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지 않는 그곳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그냥 술집일 뿐입니다. 건물이 예배당일 수 있는 이유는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예배당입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기 때문에 예배당입니다. 말씀과 기도가 사라지고 성도의 공동체가 사라지면 그 건물은 그냥 술집이나 가게로 바뀌는 겁니다. 건물은 눈에 보이고 조직은 눈에 보이고 우리의 겉 육신은 눈에 보이지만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으시고 우리의 영과 정신도 눈에 보이지 않고 예배를 드릴 때의 경건함과 정성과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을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을 규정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의 존재 이유와 목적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고 붙들 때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을 하나님의 작품으로 받아들이며 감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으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그냥 우연히 존재하다가 사라지는 아무 의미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공동체가 이 공덕교회의 건물을 짓고 이곳에 모여 같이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없을 때 공동체는 사라집니다. 공동체가 사라지면 교회의 건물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니고 술집이 되거나 가게가 되는 겁니다. 아프리카, 아프리카나 동남아의 선교지에 처음 교회가 세워질 때 이들은 망고나무 아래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냥 그곳은 망고나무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모일 때 망고나무의 그늘은 신성한 장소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친교가 있을 때 망고나무의 그늘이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중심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리고 예배입니다. 이것 때문에 건물이 필요한 것이고 시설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지만 불행하게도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높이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과 신앙보다 눈에 보이는 육체를 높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것, 당장 손에 잡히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대형 교회에 집착하죠. 신앙과 말씀에서 힘이 나오지 않고 건물의 크기와 헌금의 액수에서 힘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교회는 예배가 우선입니다. 말씀이 우선입니다. 이것이 사라지면 극장이 되거나 술집이 되거나 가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최선을 다하고 예배와 모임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북부간선로에서 월계동으로 빠지면 교회 건물이 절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 종탑 위에 십자가가 있어야 하는데 그 십자가 자리에 절 만자가 붙어 있습니다. 그곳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니고 절입니다. 말씀과 예배가 사라지고 공동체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로 사람들이 울고 웃으며 하나가 됐을 때 바로 그때에는 말씀이 해석되어질 때였습니다. 성서는 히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수문 앞에서 말씀이 아람어로 해석되어질 때, 자기 자신의 언어로 말씀이 들려질 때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마음을 열었고 유대 땅에서 갓난의 세월을 보냈던 사람들과 하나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성경책은 언제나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런데 베스트셀러 중에서 가장 읽지 않는 책 또한 성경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뜻을 이해하기 쉽지 않을 뿐더러 말씀 자체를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연초만 되면 성경을 읽겠다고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시들해지는 경우가 많죠. 저는 여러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지금 연초이니까 매년 하는 버릇이지만 절대로 성경을 손에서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결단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의 뜻보다 말 그 자체가 어렵다면 표준 새번역이나 공동번역이나 유진 피터슨 목사의 메시지를 읽으셔도 됩니다. 읽다가 의문이 생기시면 목사에게 전화하시거나 찾아오시면 답변해 드릴 겁니다. 답변 못하는 목회자가 더 어, 목회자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질문에 항상 긴장하고 더 깊은 연구를 할 테니까 성도 여러분께서 목사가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내 삶에서 읽혀질 때 그 말씀이 곧 나의 말씀으로 변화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치는 감동적인 말씀이 될 때 우리의 삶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룩한 성소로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성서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의 이야기입니다. 성서의 인물들이 그냥 흘러간 옛사람들의 이야기가 되면 이 책은 그냥 옛날 이야기책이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야곱을 통해, 모세와 백성들을 통해, 제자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를 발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일어나는 겁니다. 에스라가 아람어로 말씀을 번역하고 그 뜻을 해석할 때 사람들은 마음을 열고 같이 울고 같이 웃었습니다. 본래 이들은 성전이 완성된 다음 서로 주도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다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전쟁의 상처로 인해 피해인식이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포로로 끌려가 자신의 언어인 히브리어를 잊어버리고 아람어밖에 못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앙금이 있었고 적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이들의 마음속에 들어와 그들의 이야기가 됐을 때 이들을 나누던 벽이 무너졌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됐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공덕교회 성도 여러분, 과거 공덕교회는 이보다 더 많은 분들이 예배를 드리던 신앙 공동체였습니다. 점점 교우들이 떠나갔지만 이것을 지켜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떠나시면 여기는 교회가 아니라 그냥 빈 건물일 뿐입니다. 예배가 있고 말씀이 있을 때 이곳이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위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건물이 교회가 되는 겁니다. 하나 되기 위해 우리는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 속에 해석되어서 우리의 마음을 때릴 때 성경은 남의 얘기가 아니고 바로 나의 이야기로 바뀌고 그 위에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생각이 다릅니다. 사안에 따라 생각이 일치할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집단이건 사람들이 하나 되기, 하나 되기도 했다가 나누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이런 식으로 나뉘고 다투고 이합집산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하나 되는 이유는 생각이 같아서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이고 그 말씀에 영감을 주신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다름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잘못을 용서하는 것이고 품는 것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자의 다른 생각을 보지 말고 우리를 하나로 만드신 성령님과 그 말씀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에스라가 수문 앞에서 말씀을 읽었듯이 우리 모두 이 공독의 공동체에서 말씀으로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향한 감동의 눈물과 회개의 눈물이 수문을 흐르는 물과 하나가 됨과 같이 성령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서로 하나 될 때 이 공덕교회는 그 수문 앞과 같이 성스러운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공덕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 된 이 공덕교회, 바로 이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서로 낮추고 말씀을 사모하고 협력하고 기도하면서 더욱더 모이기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를 마치고 돌아갈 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작은 공덕교회가 되어서 가정과 일터를 성스럽게 만드시는 아름다운 분들이 다 되시기를, 그리고 공덕교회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살아 숨쉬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부족한 종을 이곳에 보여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귀한 성도님들 만나게 해주셨으니 더 낮추게 해주시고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공덕교회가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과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어서 이 공덕동 안에 작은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한 분 한 분을 품고 동행하시어 발걸음 닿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